안녕하세요. 스포츠헤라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및 처음 보신 분들, 고배당 당첨 인증합니다. 실력으로 보여드렸고 어디 누구보다 정확한 정보와 조합으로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렸습니다. 스포츠는 매일 있습니다. 비록 매일 맞춘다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결국 이번처럼 또 한 번 당첨 나옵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함께 당첨되어 우리은행 같이 갑시다. 첫 번째 경기 니혼햄 대 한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니폰햄은 호소노 하루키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25일 라쿠텐 원정에서 7이닝 3안타 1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호소노는 2년차에 확실하게 제구가 잡힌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워낙 강력한 구위를 가지고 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홈 경기의 호투도 기대의 여지가 많은 편. 원정팀 한신은 존 듀플란티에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29일 DeNA와 홈 경기에서 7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듀플란티에는 6회까지는 완벽했지만 7회에 올라오면서 무너진 바 있고 원정동 구장 경기이긴 하지만 6회라는 전제를 걸면 6이닝 1실점은 충분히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전날은 그야말로 에스콘 필드에 맞는 홈런 공방전이었고 결과는 니폰햄의 신승이었고 이번 경기도 양팀의 선발을 고려한다면 접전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는 편. 그렇지만 니폰햄이 강한 구위의 외인 투수에게 약하다는 점이 중요 변수고 한신 타선이 얼마나 힘을 내느냐인데 전날 한신은 좌완 상대로만 4점을 올렸고 기본적으로 한신은 좌완에게 강한 팀이며 상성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두 번째 경기 라쿠텐 대 요코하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라쿠텐은 타키나카 료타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28일 세이부 원정에서 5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타키나카는 최근 동구장 투구가 크게 흔들리는 모습이 있고 반면 야외 구장 투구 자체는 좋은 편인데 모리오카 원정에서의 6이닝 1실점 투구가 이번 경기에서 타키나카에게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일지도 모른다. 원정팀 요코하마는 앤서니 K가 시즌 5승에 도전한다. 28일 한신 원정에서 6이닝 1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K는 투구 내용만 본다면 현재 리그 NO 1 좌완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 지방구장에서 상당한 강세를 보이고 있고 작년 라쿠텐 상대로도 6.2이닝 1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점은 호투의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다. DeNA에게 있어서 수요일의 저주는 그야말로 미친 레벨의 수준이었고 잭슨을 등판시키고도 승리를 하지 못한 건 아쉬움이 크게 남는 포인트. 이번 경기는 코오리야마 지방구장 경기임을 고려한다면 두 팀 모두 득점력을 기대하긴 어렵고 그러나 이 경기 동안 불펜의 우위는 약간이나마 DeNA가 우위에 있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며 후반에 강한 DeNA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세 번째 경기 세이부 대 야쿠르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세이부는 스가이 신야가 1군 복귀전을 가진다. 20일 라쿠텐과 모리오카 원정 경기에서 5이닝 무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스가이는 투구의 기복을 줄이는데 성공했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이며 이번 시즌 동구장 투구가 상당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홈이라는 점은 스가이에게 강점이 될 수 있다. 원정팀 야쿠르트는 페드로 아빌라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25일 요미우리 원정에서 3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아빌라는 첫 등판의 호조를 전혀 이어가지 못했고, 즉 원정 그리고 돔구장이라는 특수 상황을 버티지 못했다는 점이 걸리는데 이번 경기도 원정 돔구장 경기라는 점이 악재가 될 수 있다. 이번 시리즈는 왜 야쿠르트가 현재 압도적 꼴찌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시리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타격 부진은 이번 경기에서도 지속될 가능성이 높은 편. 최대한 아빌라가 버텨줘야 하지만 아빌라는 직전 돔구장 투구가 매우 좋지 않았고 불펜 역시 좋다고 할 수 없고 전력에서 앞선 세이부 라이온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네 번째 경기 지바롯데 대 요미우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치바 롯데는 타네이치 아츠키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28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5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타네이치는 8명의 주자를 내보내고도 실점을 허용하지 않는 위기관리 능력을 보여준 바 있고 작년 도쿄돔 원정에서 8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지금의 타네이치는 그때와는 확실히 다른 투수고 원정팀 요미우리는 야마사키 이오리가 시즌 7승에 도전한다. 28일 히로시마와 카나자와 경기에서 6.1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야마사키는 역시 지방구장의 화신임을 보여준 바 있고 다만 돔구장 투구에 비해 야외 구장 투구는 살짝 아쉬움이 있는데 작년 치바 롯데 상대로 홈에서 6이닝 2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 나가시마 시게오의 추모 승리를 위한 마음은 오히려 요미우리에게 독이 되었고 그래도 차라리 전날 경기의 패배는 편하게 마음먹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듯. 일단 금년의 타네이치는 작년의 타네이치와는 분명히 다른 투수. 이는 야마사키 역시 마찬가지다. 서로 거의 막상막하나 마찬가지지만 불펜의 안정감은 요미우리가 조금 더 나은 편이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며 후반에 강한 요미우리 자이언츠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 오릭스 대 히로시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오릭스는 앤더슨, 에스피노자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28일 치바 롯데 원정에서 7이닝 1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한 에스피노자는 이번 시즌 승운이 따라주지 않고 있는 편. 작년 히로시마 원정에서 6이닝 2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는데 홈구장에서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충분히 재현이 가능할 것이며 원정팀 히로시마는 아도와 마코토가 시즌 첫 1군 마운드에 오른다. 작년 6승 4패 3.13의 성적을 거둔 아도와는 작년에 비해 출발이 늦은 편. 웨스턴 리그 성적도 피안타율 230의 WHIP도 0.98로 좋았는데 작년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교류 전용 비밀 병기에 가까운 모습이 있다. 전날 경기는 1차전과는 완전히 반대 양상의 야구가 나와버렸고 이번 경기는 상당히 볼만한 경기는 되지 않을 듯. 솔직히 오오세라 뒤에 아도와는 빈말로도 좋은 로테이션 흐름이라고 볼 수 없는 편. 반면 에스피노자는 홈 경기 강점이 있고 오릭스의 타자들은 오히려 우완 투수 상대로 강점을 보여주고 있고 전력에서 앞선 오릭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여섯 번째 경기 소프트뱅크 대 주니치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소프트뱅크는 오제키 토모히사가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30일 라쿠텐 원정에서 5이닝 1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오제키는 5일 휴식 후 등판이라는 강행군에 나선다. 작년 주니치 원정에서 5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둔 게 가장 큰 이유일 텐데 최근 홈에서 투구 내용이 매우 좋다는 점이 주목 포인트고 원정팀 주니치는 카네마루 유메토가 데뷔 첫 승에 재도전한다. 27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6이닝 3안타 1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카네무라는 투구 내용은 좋은데 운이 따라주지 않고 있는 중이며 강속구 좌완이라는 점은 분명 매력적인데 문제는 드래프트 당시 퍼시픽리그 팀은 단 한 팀도 카네마루의 1라운드 지명을 하지 않았다는 점이다. 전날 경기에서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특히 좌완 상대 강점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주목 포인트. 현재의 타격이라면 카네무라 상대로도 나름 승부가 될 수 있고 물론 주니치 타선이 시리즈 후반으로 갈수록 강하긴 한데 좌완 상대 약점이 큰 팀이고 오제키는 홈경기 투구가 좋은 투수고 전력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